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좋은 아침입니다. 우리 얼굴로 보지는 못하지만 말씀 안에서 교제가 얼굴로 직접 보는 것보다 또 더 깊이 어, 교통하고 있는 것을 느낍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오늘도 하나님 말씀을 향해서 함께 달려나가다가 주 안에서 함께 교제하는 하루 되기를 바랍니다. 시편 구십이 편 십 절에서 십오 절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십 절 읽고 시작하겠습니다. 그러나 주께서 내 뿔을 들소의 뿔같이 높이셨으며 내게 신선한 기름을 부으셨나이다. 자, 십 절은 그러나부터라고 시, 어, 시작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이제 앞에 어제 본문에 보았던 구 절을 이제 이어서 하는 말이죠. 주의 원수들은 패망할 것이고 정녕 패망할 것이고 죄악을 행하는 자들은 다 흩어질 것이다. 그러나 라고 이야기하면서 어, 악인의 길과 의인의 길을 대비하고 있고요. 하나님의 계시를 받지 못하는 교만한 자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지성소 앞에서 지존자의 날개 그늘에서 머무는 사람의 어, 길을 어, 대비하고 있는 어, 내용입니다. 의인은요, 주께서 뿔을 들소의 뿔같이 높여주신다라고 먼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들소의 뿔은 지치지 않는 힘과 용기를 상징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님 안에 거하면요, 이상하게 사방으로 우겨싸임을 당하여도 어, 여러분 우겨싸이지 않습니다. 어, 우리가 지치지 않는 힘과 용기를 하나님께서 계속 공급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또 신선한 기름을 부으셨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기 신선한 기름이란 레위기에 보면 속죄와 치유의 기름을 상징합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힘과 용기, 지치지 않는 힘과 용기도 필요합니다. 그러나 또 우리는 죄인입니다. 거듭거듭 죄를 짓습니다. 그래서 신선한 기름과 같이 속죄와 치유가 필요한데요. 주님 안에 거하면 넉넉한 속죄가 있고 넉넉한 치유가 있으며, 주님 안에 거하면 우리에게 변함없는 힘과 용기를 부어주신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십일 절 보겠습니다. 내 원수들이 보응받는 것을 내 눈으로 보며 일어나 나를 치는 행악자들이 보응받는 것을 내 귀로 들었나이다. 하나님께서는 어, 자기 백성들에게 어, 보상하심과 동시에 대적들에 대해서 보응하십니다. 보복하십니다.
어, 의인은요, 눈으로 원수들이 보응받는 것을 볼 것이고 귀로 행악자들이 보응받는 것을 들을 것이다 라고 어, 기록하고 있습니다. 반드시 때가 되면 하나님께서 정확하게 갚아주심을 우리는 보고 하나님의 공의를 찬양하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 같은 자, 객관적으로는 하나님의 심판 앞에서, 보복 앞에서 멸망해야 하는데 은혜로 보상받는 자의 자리에 선 것에 대해서 영원토록 잊지 못하며 감격하게 될 것입니다. 자, 이어서 십이 절 보겠습니다. 의인은 종려나무같이 번성하며 레바논 백향목같이 성장하리로다. 악인과 의인을 지금 대비하면서 의인의 성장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의인도 궁극적으로는 여러분, 의인이야말로 궁극적으로 번성하고 성장할 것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악인은 흥왕한다고 이야기했죠. 풀과 같이 흥왕할 것이다 라고 이야기했는데요. 여러분, 풀과 같이 흥왕한데 또 풀과 같이 쇠퇴하고요. 영원히 멸망할 뿐이지만 의인은 번성하고 의인은 성장하는데 풀의 성장과는 다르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여기 보니까 종려나무같이 번성한다, 백향목같이 성장한다라고 이야기했는데요. 성경은 신자의 성장에 대해서 이 나무에 계속 비유하고 있습니다. 어, 종려나무처럼 쭉쭉 뻗어 올라가고요. 백향목처럼 오래오래 생명을 유지하는, 그래서 당장은 어, 자라는 것이 보이지 않지만 계속해서 살아갈 수 있는 존재가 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하신 번성과 성장의 모습입니다. 하루 기분 좋았다고 뭐가 잘 되는 것 같다고 너무 좋아하고, 또 하루 어, 낙담하고 뭔가 안 되는 것 같다고 너무 어, 이렇게 비관하고 이럴 필요가 없습니다. 나무는요, 사실 어, 뭐 백 년 되고 이백 년 된 것은 흔한 일입니다. 어, 겨우 한 세대, 자기 하루만 생각하는 존재가 아니라 우리의 성장이 나무와 같을진데 한 세대, 두 세대, 세 세대의 어, 다음 세대들을 바라보고 뿌리를 내리고 또 묵묵히 기다리며 신뢰할 수 있는 어, 저희들이 되어야 합니다.
어, 그리고 나무는 생명수 시냇가에 뿌리 내릴 때만 건강한데요. 우리가 뿌리 내릴 수 있는 최고의 생명수 시냇가가 어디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있는 곳이죠. 여러분, 성전으로부터 물이 흐를 때에 그 좌우 그곳에서 흐른 물이 강이 되고 그 좌우의 생명나무가 어, 이렇게 어, 건강하게 자라는 모습을 환상으로 보게 되었죠. 어, 우리 생명수 시냇가는 오직 하나님을 예배하는 성전, 지성소, 지존자의 날개 그늘임을 또 잊지 않아야 되겠습니다. 십이 절 보겠습니다. 아니, 십삼 절 보겠습니다. 이는 여호와의 집에 심겼으며 우리 하나님의 뜰 안에서 번성하리로다. 자, 의인은 여호와의 집에 심겨졌다. 지존자의 날개 그늘, 또 지성소, 하나님의 성전에 심겨졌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뜰 안에서 번성할 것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 뜰 안에서 번성해야 합니다. 여러분, 사실 여기 감람나무가 얼마나 오랫동안 어, 그 생존하느냐. 어, 성경에 보면요, 어, 나는 하나님의 집에 있는 푸른 감람나무라고 다윗이 고백하고 있는 장면이 나옵니다. 여호와의 인자하심을 영원히 의지하리로다 라고 고백하면서 나는 하나님의 집 안에 있는 감람나무다. 지금도 여러분, 예수님께서 기도하시던 감람산에 가면 예수님 기도하시던 곳에 있던 감람나무가 아직도 살아 있습니다. 이천 년이 지났는데도 아직도 살아 있습니다. 여호와의 집에 심겼다는 것은 영원에 있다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우리 주님 안에서 번성해야 합니다. 주님 안에 뿌리 내려야 합니다. 주님 안에 있기 때문에 번성할 것이고 성장할 것이라고, 영원에 있다 할 것이라고 시인은 노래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주님 안에 거하는 자, 어, 생명수 시냇가에 뿌리를 내린 자에 대해서 십사 절에 보니까요, 그는 늙어도 여전히 결실하며 진액이 풍족하고 빛이 청청하니. 이런 그 감람산에 있는 이 그 예수님께서 기도하시는 동산에 있는 감람나무들이 이천 년이 지난 나무들이 있는데요. 그런데도 계속 열매는 감람 열매가 맺힙니다. 늙어도 결실하고 진액이 풍족하고 빛이 청청하다. 이것이 의인이 받는 복입니다.
모세는 임종 때까지 눈이 흐리지 않고 기력이 쇠하지 않았다고 이야기했고요. 다윗도 어, 나이가 많아 늙도록 부하고 존귀 여김받았다가 죽임을 맞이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육신뿐, 육신뿐 아니라 우리의 영혼이, 여러분 육신은 어차피 후패해 가고 쇠퇴해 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영혼이 날마다 새로워서 여전히 늙어도 결실하고 진액이 풍족하고 빛이 청청하는 것, 이것은 우리에게 약속되어진 특권이고 또 우리가 또 부족하지만 제가 어, 보여주어야 하는 증거이기도 합니다. 그런 사람 되기를 어, 저도 소원하고 또 그런 사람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마지막 절 십오 절입니다. 여호와의 정직하심과 나의 바위 되심과 그에게는 불의가 없음이 선포되리로다. 자, 음, 이와 같은 의인의 삶을 통하여서 어, 그는 세 가지에 대해서 어, 내 삶의 모습이 증거가 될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어, 첫 번째는 여호와께서 정직하심을 이와 같은 의인의 삶은 드러내게 될 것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두 번째는 여호와께서 바위가 되심을, 피할 바위가 되심을 어, 의인의 삶은 분명히 보여줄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고요. 세 번째는 여호와는 불의가 없으시다는 사실이 의인의 삶을 통하여서 분명히 어, 증거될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주님은 하신 말씀을 이루십니다. 주님은 언제든지 우리의 피할 바위가 되십니다. 어, 또 주님은 공의로우셔서 어, 자기 자녀라고 두둔하지 않고요. 어, 또 고치고 또 수술해서 정말 의인의 모습을 보고 세상 사람들이 궁극적으로는 아, 저들이 하나님의 긍휼을 받고 또 하나님께서 보상하심이 합당합니다라고 고백하게 할 만큼 공의롭게 의인의 삶을 인도하시고 의인에게 주셨던 약속의 말씀대로 보상하시고 악인에게 보복하시는 불의가 없으시고 공의로우신 하나님이심을 드러낼 것이다 라고 약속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의인은 그의 종말이 순교든지 평안한 영면이든지 상관없이 그의 행실의 종말로, 행실의 결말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야 할 존재입니다. 아, 우리 믿음의 선배의 가장 중요한 역할은 행실의 종말로 하나님의 정직하심과 하나님의 바위 되심과 하나님의 불의가 없으심을 드러내야 하는 것입니다. 제가 그런 사람이 되기를 원하고 우리 함께 그런 사람으로 자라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주신 말씀 붙잡고 기도하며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나 같은 자가 하나님을 영원한 거처로 삼을 수 있게 해주신 것을 인하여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마다 또 지치지 않는 힘과 용기를 허락해 주셔서 감사하고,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마다 또 속죄와 치유를 허락하여 주시는 것을 인하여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나 같은 자, 하나님의 원수요, 하나님의 보복의 대상이 되어야 될 자를 구원하셔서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보상의 대상이 되게 해주시고, 또 원수들이 보응받는 것을, 사단이 진멸당하는 것을 똑똑히 보고 들을 수 있도록 인도하시는 하나님 신뢰하고 찬양합니다. 하나님의 집에 심겨, 심게 해 심어 주셨사오니 이 안에서 머무르는 자 되게 하시고, 이 안에서 종려나무같이 백향목나무같이 아름답게 향기롭게, 그리고 이 안에서 감람나무처럼 끊임없이 어, 성장하며 또 번성하는 자 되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서 나의 행실의 결말이 많은 분들에게 어, 참 늙어도 결실하는 사람, 늙어도 진액이 풍족하며 빛이 청정한 사람, 늙어도 하나님의 정직하심과 어, 하나님의 피할 바위 되심과 하나님의 불의가 없으심에 대해서 참으로 행실의 종말로 증언하는 삶 살 수 있도록 주님 저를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 올립니다. 아멘.